중계. 아, 중계해 니가.
뭘 준비해?
밴드에. 영준이 형 밴드 중계하시죠.
Nice nice. Nice good.
형님, 노란 졸랐는데?
Nice choice. 좋아 좋아.
혼복 삼십 디 목포, 목포 김양현, 정윤희, 심정현, 박하나님 삼 분 후에 네.
나이스.
Nice good. Nice good.
화이팅!
미정이가 땡땡이를 잘 풀어줬어.
쉽게 밀렸지.
응.
쉽게 밀렸어.
미정이가 또 좀 풀어주면 짧아지니까.
화이팅, 화이팅!
미정, 미정이가 혼복 레슨받아 엄청 잘해졌, 늘었다니까.
나이스. 아, 아까비.
나이스. 오빠, 오빠, 오빠 서울 레슨 안 해?
레슨 받다가 몸 때리겠다.
화이팅!
우리, 우리 늙,
아, 나도 가면 한 달간 혼복 레슨 한번 받아볼까?
우리 늙어서 안 돼.
나이스.
시계 일 갔나?
영진이 너는 다리 안 좋냐?
아, 훈련하다가.
쉽게 몸을 몸을 먼저 잘 챙겨야지.
뭐, 살이 찌니까 이 무릎을 등이 딱 걸리더라고.
살을 빼야지. 살을 빼야지.
나이스!
그렇게 낮게 있는데도 맞추네.
코스가 안 하는 거야.
제가 제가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
저 어.
죄송합니다.
나이스! 좋다! 좋아.
오.
나이스! 아웃이요?
한참 아웃이지.
아, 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앞으로 상대한테 혼복 배워야 될 것 같아.
그 상배한테 배워야 될까? 미정이하고 상배한테.
하루에, 하루에 두 게임씩이?
야, 상배 한, 한 개씩 한 게임씩 해주라. 어, 미정아, 하루에 한 게임씩 해줘.
하루에 두 게임. 이거 날마다 나와야 된다, 대신에.
나이스!
아웃이래, 아웃. 차분하게 그냥.
나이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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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걱정 놓치지 말고.
아, 차분하게, 차분하게 그대로.
나이스! 화이팅!
다시 도망가면 되지? 예?
셋이. 나이스! 좋아, 좋아. 이제, 이제 쭉쭉 가자.
미정이 서브 넣으면 유리하기 때문에.
응원 한번 할 때마다 점수를 나가보라.
나이스!
명지.
와! 좋아, 좋아!
아깝다, 아까.
안 땄으면.
야, 물 한 모금 하고 가든가.
예.
이거 그거 그거 말고.
상대 화이팅!
미정이 화이팅!
세먹고 화이팅! 에? 잘 보고 있지라, 형님.
차분해, 괜찮아. 진짜 시작해. 다시 하면 되지. 십 점 남았다, 십 점.
차분히.
상배 보여줘!
아!
아깝다, 아깝다. 야! 좋다!
몸
아!
치고 가면 되고 공이 공을 보고 가야 된다. 먼저 움직여.
와! 라켓 뚫었어, 라켓 뚫었어. 고기.
미정아, 너도 때릴 수 있으면 때려.
화이팅!
때릴 땐 때려줘야 돼.
화이팅, 화이팅!
미정아 차분하게.
너무 여유있게 하는 것 같은데.
상배 씨 먼저 움직이지 마.
상배 화이팅!
그냥 편하게 해. 그렇지, 미정아. 미정아, 때려줘야 돼.
천천히, 천천히.
반치가 있으니까 때릴 땐 때려줘.
아이고.
나이스!
와! 아주 쫀득쫀득하다. 아, 아, 역시 쫀득쫀득한 경기야, 이 경기는.
결승전 답네.
<laughs> 늘 여기서 경기하시죠.
아니야.
나이스.
다시 시작해, 다시.
화이팅 화이팅!
아, 이런, 이런.
잘한다!
저 형수님 파트너 했던 저기 아니었어요?
나이스!
형수님 파트너 했던 분 아니었어요?
아니 아니요.
원이? 원이 원래 잘해요.
저기?
저기, 저격이 몇 년인데.
저기? 치는 게 장난 아니에요. 와! 나이스!
자, 잡어, 잡어, 괜찮아. 세 개, 세 개.
거기서 괜찮아.
밴드 보고 왔대.
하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잡아, 잡아.
화이팅!
하나 먼저 잡고. 반대.
아이고! 아우, 다행이다.
잡을 수 있어, 충분해.
화이팅, 화이팅! 나이스! 좋아, 좋아! 하! 우후후후! 잘한다! 잘한다, 이제 여자들.
잘했어. 작전 성공했어.